아, 오늘은 어, 저 플레이스테이션 플레이스테이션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차에 대해서 지식이 있거나 관심이 있는 편은 아니지만 뭐 모두들 좋아하고 저도 뭐 게임 자체는 뭐 몇 번 해본 적 있는.
음. 저는 사실 그 뭐 차량 자체에 대한 그 관심은 별로 없는데, 한때 좀 제가 그 영암에서 에프원 레이싱 대회를 했을 때 제가 홍보대사였습니다.
아, 그거 너무 잘하시겠네요. 그리고 또 설명해 주시죠.
네, 그래서 이제 대회 직접 가서 봤고, 근데 에프원 레이싱은 사실은 직접 가서 보면 그 감동이 보는 것 티비 중계보다는 좀 덜하더라고요.
네.
개인적으로 너무 빨리 차들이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음, 아,
그래서 그걸 좋아하는 분들은 여기는 차 움직이는 걸 보러 오는 곳이 아니다. 소리를 들으러 오는 곳이다. 그 엔진음이 가슴을 때리는 그 감동을 느끼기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때 직접 가서 레이싱도 저렇게 지금 화면에 나온 것처럼 보고 했는데, 아니 근데 보기에도 되게 좀 좋아 보이고 그런데, 예.
음. 네. 근데 이게 거의 제가 갖고 있는 모-, 이 모델은 거의 보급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보급형이라고요?
네.
이렇게 좋아 보이는데?
이것들 중에 상위 버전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되는 시스템도 있다고 합니다.
어.
뭐라 그러지? 시뮬레이터라 그러던가? 이 차가 이렇게 하면 움직이는 기능까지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운전, 운전하면 아,
얘는 기능, 그런 기능이 없어서 제가 옆에서 밀어드릴 거예요. 밟았다! 막 밀어!
야! 조작 기능이 있고 뭐 엑셀, 브레이크, 클러치, 뭐 기어 정도가 있는 건데, 한 일억 오천 되는 거는 그냥 센서가 있어서 차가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막 포디처럼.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도 해보진 않았는데
와,
그거 할 수 있는 곳이 한국에 몇몇 있다고 하니까 또 저희 한번 섭외해서 가보죠. 이게 재밌으면.
일억 오천이면 그걸 누가 사요? 그 차, 차보다 비싼데?
어,
게임하려고?
누가 사는지 제가 물어보진 않아서.
근데 제가 그 우리 죠이 홍님이 이걸 갖고 계신 이유는 아직 장가를 안 갔기 때문이에요.
<laughs> 아니요, 이거 저 애기들이 좋아할 수도 있어요?
결혼해서 애 키워봐.
<laughs>
이런 거 집에 못 놔. 지금 총각이니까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네.
예, 많이 즐기세요.
아니, 아닙니다. 이거 많은, 저도 이걸 잘 모를 때 샀던 시스템이어서 이렇게 샀는데 정확하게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한 백만 원 안팎이었던 것 같아요, 다.
어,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예요?
처음에 얘만 샀습니다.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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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지금 핸들 있는 부분 있죠.
어, 핸들.
테이블에 놓고 아니면 무릎 위에 놓고 저는 하면 되는 줄 알았죠.
어.
근데 게임을 이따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차가 뭐 understeer가 나거나 oversteer가 나서 차가 돌 때요, 성인 남자가 버틸 수 없을 만큼 돌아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다리 위에 놓고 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브라켓을 사려고 하-, 했고, 브라켓을 사다 보니까 이제 그나마 제일 조립하기 쉽고 보급형을 산다고 한 게 이 정도였어요.
예.
네.
하면서 우리 진짜 이 엄청난 그 계속 조이스틱이라 그러는데 뭐라고 해야 돼 이걸?
장비를 정지합니다.
어,
어, 정, 정지가 안 돼.
사실 저도 이거 사서, 사서 몇 번 안 해봤어요.
성능을 좀 체험해 볼게요.
<laughs> 네.
저는 뭐 거의 안 해봤기 때문에.
뭐, 이거는 아주 그냥 보통 게임처럼 시작해요.
가면 오, 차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차를 고를 수 있어요. 어, 에프원 얘기하셨으니까
네. 포르쉐 아니면 오케이.
포르쉐 나인원원 한번 해볼까요? 어쨌든 제일 빠를 테니까 이, 이 정도 속도가, 속도가 이 정도죠, 이 정도.
오, 와, 와, 백사십, 백오십.
쭉
와, 장난 아니다.
코너링 해주고요. 오, 야, 저 왜 이렇게 빨라?
지금 현재 십이 위. 와, 앞에 막는다. 길막. 저게 이제 해밀턴이, 루이스 해밀턴이 잘 쓰는 기술인데, 길막기.
살짝 밀어주면 돼요.
오, 떨어졌어, 떨어졌어.
밀어주면 돼요.
예, 십일 위.
저희 포르쉐잖아요. 게임이 재밌는 점이 하나가 또 있어요.
어,
차가 바뀌면 이 지금 accelerating이나 브레이킹이나 이 핸들링이 다릅니다.
어.
다르게 느껴집니다.
아, 다 달라지는구나. 그걸 맞춰가지고.
예, 차마다.
세팅이 다 돼 있구나, 그게.
예.
진짜 모나코 지티 같아, 여기. 길거리를 다니네.
근데 요것도 실제 다 경기장이라고 합니다.
막아놓고. 와, 그래요?
네.
와, 다 해놨구나.
근데 뭐 저는 잘, 잘 몰라서 뭐 모르는데, 예.
야, 이 경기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 어, 제쳤어, 오 위!
어, 이게 굉장히, 굉장히, 이게 제가, 어이구, 야, 야, 안 된다!
돌았어, 돌았어! 아! 어, 바로 회복했어. 운이 좋았어. 형님, 장가 가시면 이것부터 치워야 될 거예요.
<laughs> 오 위입니다, 오 위.
어, 들어왔다, 쟤네. 들어왔다. 그렇죠.
일 분 오십칠 초.
아, 뭐 어려 보이네.
면허증 언제 따셨나요?
<laughs> 대학교 가기 전에. 바로 땄죠, 고삼 때.
아, 일 학년, 대학교 일 학년 되기 전에.
어, 어때요? 제가 좀 잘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어, 생각보다 잘하시는데요?
나쁘지 않죠? 나쁘지 않죠?
네.
오케이.
예, 너무 잘하면 재미없는데, 너. <laughs>
아, 이 재미가 있는 게 아니라 나의 순위가 당신보다 높을 수도 있다고.
아, 진짜? 그런 마음을 먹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laughs>
<laughs> 어, 재밌다. 어, 진짜 재밌다, 이거.
이야, 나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
어, 이게 뒤에서 어깨너머로 배운 거지, 내가.
이야,
오, 잘한다. 나 왜 이렇게 잘해? 나 왜 이렇게 잘해?
재미없네요.
아니지. 형보다 잘하는 게 더 대단한 거지. 야, 이건 뭐야? 이거 이기는 거잖아. 지금 내가 형 이긴 거잖아.
오, 차 바꿔서 오프라인 한번 해봅시다. 오프로드.
오프로드?
네.
오프로드도 있어요?
오프로드 있고 그것도 있어요. 이거 있어요.
형이 앉아서 주작해줘.
아, 해, 하세요. 오프로드는 뭐가 좋을까요, 차가?
레인지로버지.
그건 없어요.
아, 레인지로버 없어요? 저걸로 합시다. 알파인.
요거?
뭔지 모르겠지만 옛날 차.
야, 버스랑.
야, 저 차는 이겨야죠. 저, 저 도너츠 차 아닙니까? 도너츠 차? <laughs>
어, 근데 형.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어지러워라.
<laughs> 버스 어딨어?
저 핫도그 팔러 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난 골탕 먹이는 거 아니야, 형?
아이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거 형 멀미날 것 같아요.
이야. 제가 해볼게요.
이거 가능해?
살살, 살살. 핫도그 차잖아요. 왜 엑셀 꽉 밟습니까? 핫도그 차 이기는데.
아니, 아무리 그래도 시속 팔십으로 달려.
아이고야, 야. 어, 핫도그!
<laughs> 말하는 순간, 말하는 순간 바로 지나갔어.
핫도그! 어, 야!
또 돈다, 또 돈다. 어, 약간 위기 왔어, 위기 왔어.
아, 야, 야, 야. 야, 핫도그 차! 아!
야, 해보니까 확실히 이 게임은 이걸로 좀 해야 된다 생각해.
그쵸, 다르죠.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현실감이 있다.
요거를 하니까. 오, 나는 이렇게 딱 붙여놓고 하니까 내가 진짜 드라이브 하는 것 같았어.
네. 네.
이 게임만큼은 이걸로 하는 게 정말 현실감이 있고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이, 이런 레이싱 바, 피씨방처럼 레이싱 방이라는 게 있다 그러더라고요.
저희가 기회 될 때 한번 섭외를 해서 거기 가서 한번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여러분들도 한 번씩 해보시면 특히 자동차 좋아하시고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우리끼리만 할 게 아니라 그런 분들 좀 섭외해 볼까요? 뭐
김진표 씨나 <laughs> 그런 분들 한번 초대해서 예, 네, 같이 한번 해보는 것도 재밌을 거예요.
이세장 씨 강추입니다. 네, 네.
그분들은 과연 잘하나?
어, 너무 보고 싶다.
네.
네, 친분이 없기 때문에 한번.
지금 연락드립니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성대모사 한 건데.
아, 아.
<laughs> 지금 출발합니다. <laughs> 성대모사에 재수, 없, 그, 재수가 없대, 재주가 없대, 재수가 없습니다.
어. 재주가
아유, 죄송합니다. 다음에 영철이 형 한번 불러가지고 <laughs> 성대모사 배우는, 성대모사 배우는 시간 한번 해봅시다.
성대모사, 성대모사는 재수가 없대.